오, 오늘 풀 파티입니다. 오늘 풀 파티. 그동안 못 들어오셨던 분 들어오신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조금 기다릴까요? 아니다. 그동안 저는 캐릭터를 꾸미고 있겠습니다. 오늘 봄꽃 무도회를 위하여 제가 봄꽃 무도회를 위하여 모자하고 옷하고 열심히 받아왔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놓을까? 이렇게 해놓고 코디하고 있자. 예쁜 옷 입어줘야죠. 우선은 옷이 아주 많습니다. 봄꽃 무도회니까 꽃에 어울리는 치마가 뭐더라? 뭐가 세트더라? 이거다! 짜잔! 이쁘죠? 아, 모자 빼야겠다. 모자. 이거 모자 빼고 짜잔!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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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봄꽃 무도회니까 좀 바꿀까? 어머, 긴 생머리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머, 이 머리 너무 예쁘다. 요정 같아요? 감사합니다. 히히. 여기서 제가 아, 이거, 이거 끼면은 머리가 바뀌는구나. 머리가 바뀌네? 모자를 쓰니까. 모자 쓰니까 머리가 바뀝니다. 젠장! 내가 열심히 모자를 받아왔, 머리를 받아왔는데. 아! 내 침대에서 <laughs> 나타난 그녀는 누구? <laughs> 침대가 매번 아주 좋아요. 아, 이 머리도 이쁘다.
Hmm.
어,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뭔가, 뭔가 마음에 들어. 사실 위로 올린 다운 머리에서 밑으로 내린 거밖에 없지만. 모자를 다른 걸로 바꿀까? 화관, 화관. 화관 너무 이쁘고. 바다님도 들어오셨고요. 다용님 들어오실 때까지 조금 기다릴게요. 모자 뭘로 하지? 방금 뭐냐고요? 아, 바다님이 이상한 거 했다고요? 이상한 모자를 썼다고? 나 바다님 구경 갈래. 바다님 어딨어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왜 그걸 썼어요? <laughs> 왜 그걸 썼어? 왜 그걸 썼어? <laughs> 이야, 저 세상 간지네, 저 세상 간지. 저 세상 간지 그 자체가 <laughs> 웃기게 생겨서 그 모자 쓰고 다니실 건가요? <laughs> 겁나 웃기네.
그, 저거 이름이 뭐였더라? 어, 드미트리우스. 며칠 전에 내가 하는 지역 환경 관련 연구에서 중대한 발견을 했다고? 서쪽으로 조금 가면 빈 동굴? 빈 동굴에서 생물체를 설계하고 싶다. 박쥐들의 과일? 버섯이랑 박쥐 중에 뭐 하는 게 좋아요? 과일 하는 편이라고요? 그건 박쥐해야지. 저도 박쥐합니다. 버섯은 가끔 희귀버섯도 나온다고? 아! 그걸 이제 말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한국말은 끝까지. <laughs> 맞지 맞지? 어? 참가됐다! 이름 없는 농부! 다육님인가요? 들어오셨어 들어오셨어 들어오셨어. 내일 모레입니다! 수요일! 수요일에 바로 봄꽃 무도회 합니다. 아, 딱 봄꽃 무도회 하기 전에 들어오셨네요. 춤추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세바스찬이랑 실패했나요? 아직 하트 세 개예요? 괜찮아, 아직. 오늘, 내일이 있어요, 내일. 셰인 주점에서 술 마신다고요? 우리 셰인이한테 봄꽃 무도회 전에 맥주 한 잔 서비스. 나 돈 많이 벌었으니까. 히히히. 안녕, 자기. 우리 곧 있으면 봄꽃 무도회야. 한잔해. 야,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좀 무례했다면 미안해. <gasps> 셰인이가, 셰인이가 저한테 사과를! 어머, 어머, 어머. 나한테 마음을 열었어. 낯선 사람한테 마음을 여는데 내가 좀 오래 걸려. 어머! 어머, 어머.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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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츤데레. 츤데레가 최고죠. <laughs> 다육님, 어? 이분이 다육님인가요? 다육님 안녕하세요. 다육님 남자친구는 누군가요? 어떤 남자를 꼬시실 건가요? <laughs> 어떤 남자와 연애하실 건가요? 저는 셰인입니다. 바다님이 세바스찬입니다. 다육님은 누구를 선택하실 겁니까? 남는 사람. <laughs> 알렉스 오월 하비뿐이에요. 아, 두 명밖에 안 남았네. 알렉스와 하비. 알렉스가 그 축구인가? 운동하는 애고. 알렉스 좋아요. 좋아요. 하비는 그럼 저의 세컨로 만들겠습니다. <laughs> 다들 깜깜해졌군요. 자, 집에 갑시다. Good night. 두둥. 화요일. 내일입니다. 와, 오천 원 됐어. 내일 우리 모두 봄꽃 무도회를 위해 모일 걸세. 파트너를 찾을 수 있다면 춤에 직접 참가해보는 것도 좋지. 동네 서쪽 숲에 있는 작은 빈터에서 춤이 진행될 거야. 오전 아홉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드디어 내일입니다.
우리 네 명인데 그중 세 명은 짝이 없는데. 어, 그러면은 한 분은, 한 분은 혼자인가요? 아, 넷이 같이 추자고? <laughs> 응, 싫어. <laughs> 난 셰인이랑 출 거야. 응. <laughs> 복권무도 시작했습니다. 위치는 숲속입니다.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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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다들 꽃단장 완성, 완료됐나요? 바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오! 상점, 상점, 상점! 보라 곰팡이에게 춤을 청할까요? 아니요. <laughs> 상점! 바닥에 춤을 청할까요? 아니요. 상점 못, 못해요? 상점이 안 되네? 아니요. 상점이 안 돼. 상점 왜 안 되죠? 저기요, 피에르씨. 아, 누가 하고 있으면 안 되나? 계속 눌리는 건 운명이라 알고 있지. 응, 아니, 나 셰인이랑 할 거야. 셰인아, 나랑 춤출래? 음, 훌륭한 소스야. 후루룩. 어? 이 초록색은 맵네? 팡이님이랑 바다님이랑 춤춰요? 잠깐만. 셰인에게 춤을 청한다! 요청! 복권 무도회에서 내 파트를 하고 싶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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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 나와 같이 춤춰주겠니? 아! 예! 수락했습니다. 아자벼! 아자벼, 아자벼, 아자벼. 자, 시작하겠습니다. 다육님 파트너 구하셨나요? 다, 다육님 파트너 구하셨나요? <laughs> 혼자요. 아, 슬퍼, 슬퍼, 슬퍼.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춤 시작할까? 네, 시작해요. 가보자고! 와! 바다님이랑 팡이님. <laughs> 바다님, 팡이님 춤춘다. <laughs> 바다님이 남자 역할이에요? <laughs> 바다님 전진하는 거 보소. 우리 다육님 여기 계시다. 아, 쓸쓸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긴다.